안녕하십니까, 신점티비 시청자 여러분, 예, 벼락신장 삼봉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예, 천구백육십일 년생 신축생이죠. 소띠입니다. 쉰아홉 살이 됐고요. 아, 이분들은, 이분들은 잘 들으세요. 예, 삼재인데다가 나이가 아홉 수가 걸려 있는데, 이분들은 올해를 잘 넘기셔도 내년에는 그 병적인 부분이나 어떤 사회적으로나 많이 좀 힘들다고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분들은 각별히 저희 같은 사람들을 찾아와서 상담을 잘 하시고요. 그리고 기해년에는 예를 들어서 자식의 경사가 있는데 그런 부분에서도 예, 궁합적인 측면이나 그 자식에 대한 배우자, 부부가 될 사람들의 그 사주가 상담을 좀 하셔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이분들은 좀 조상님들이 굉장히 병에 많이 시달리다가 그렇게 돌아가신 분들이 많아서 그리고 한이 많습니다. 예. 그리고 신축생들은 그 아무리 아무리 그 저 유산을 유산 상속을 아무리 많이 받아도 그걸 다 탕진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다 자빠진 다음에 다시 일으켜 세우는, 예, 그런 기운이 강한 그런 띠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 이분들이 태어난 게 조상들의 이 못다한 한을 풀어달라는 그런 숙제를 안고 태어나셔서 조상께 공양을 잘 드려야 되고요. 예? 예. 또 그 조상께 공양을 잘 드리면은 또 맡겼던 부분, 어, 맡겼던 사업이라든지, 그리고 예, 본인이 한이 될 수 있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예, 조상님들이 많이 도와주시라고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음, 그리고 옛날부터 큰 제사는 이 소를 바쳤습니다. 큰 제사일수록. 그리고 이분들은 저 말 못하다 죽은 귀신이 붙어서, 예? 새소리가 낭랑하고 굉장히 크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또 말을 잘해서 말로 먹고 삽니다. 그리고 병, 병이 들어서 죽은 조상님들이 많기 때문에 의사, 약사 이렇게 이쪽 계통으로 굉장히 진출하시는 분들도 많고요.
예. 그리고 특징적인 게 머리가 참 똑똑합니다. 그래서 말도 잘하고 이래서 자칫하면은 예, 세간에 혹은 뉴스에서 나오는 예, 그런 분들, 그러니까 사기라든지 이런 데 좀 취약할 수 있으니까 유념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다섯 가지 운세, 예를 들어서 사업운, 예, 직장운, 애정운, 건강운, 관재운을 다섯 가지 운을 <clears throat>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세부적으로 기해년에는 이 사업적인 측면에서 기해년은, 기해년이라 하면은 이천십구 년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병원, 의료기계통, 오락사행성, 오락사행성, 그러니까 뭐 도박이겠죠. 혹은 뭐 노름이라든지 이런 쪽 계통에서 그 하시는 사업들이 있지 않습니까? 예. 그리고 전자, 전, 전기 전자계통, 그리고 어, 요분들도 그렇습니다. 이게 불법 다단계라든지 아니면 부동산 사기라든지 이런 분들이 아마 된소리를 맞았으리라고 보고요. 직장 관련해서는 예, 컴퓨터 관련, 음, 혹은 다단계 간부라든지 예를 들어서, 그리고 화물운송 종사자라든지, 그리고 좀 이 보이스피싱이라든지 이런 분들이 아마 타격을 많이 받았으리라고, 큰 집으로 많이 이사를 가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애정적인 부분에서는 깊은 깊은 이게 애정 교류가 없이 나타나는데, 그거는 아마 그 띠에 연관이 있고 상대 이성, 이성 입장에서 보면은 깊은 신뢰를 얻을 수 있는 그런 부분적인 면이 좀 있는 분들이 좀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시간을 많이 두고서 상대 이성에게 그 신뢰감을 많이 쌓아야 이성관계가 좋아지리라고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건강적인 측면에서는 수족 이상, 아, 이분들이 좀 수족 이상이 오는 경우가 많고, 이제 곡각이라 그래가지고, 예, 수술이라든지 골절 부분에 있어서 완치가 좀 그 덜 된 상태에서, 예, 다리를 약간 전다든지 손이 약간 그 조금 기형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좀 있습니다. 예, 관재수는 당연히 머리 좋고 비상해니까 이제 뭐 여러 가지 뭐 사회적으로 진출해서 잘 되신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예.
뭐 검찰이라든지 혹은 의료계라든지 유명한 분들이 많은데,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부분은 좀 안 된 것들, 그러니까 보이싱 사기 피해라든지, 예를 들어서 뭐 대출 해주겠다는 저금리 대출 전화 같은 거에 이 사기 피해라든지, 그리고 혹은 의료사고, 의료사고 소송이라든지, 혹은 방송 때문에 그 구설이 끊이지 않는다든지, 뭐, 어, 이런 관계가 되겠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이천이십 년도 내년 경자년에는 사업적인 측면에서 의료기 업체, 뭐 의료기라면은 이렇게 그 의수, 예, 의발, 예, 없는 분들 이렇게 끼고 발에 이렇게 착용하는 그런 거, 그리고 휠체어라든지 수술기구라든지 이런 종류가 좀 그 잘 되겠고요. 그 의약품이라든지 혹은 방송통신이라든지, 그리고 어떤 그 체인적인 부분에 있어서 프랜차이점이라든지, 그리고 재생 사업이라 그래서 이렇게 그 재활용할 수 있는 그런 부분에서 그 다시 생산을 한다든지, 그리고 관공서 입찰을 봐가지고 그런 건 따시겠죠. 예, 중고 가전 혹은 뼈 있는 음식 장사, 뼈를 울궈내서 뼈가 들, 들어가 있는 육수를 우려내서 하는 그런 그, 어, 요식업 계통이 좋겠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직장 부분에 있어서는 그 보안업체 종사자들이 꽤 있어요. 예, 이 손은 지킨다, 아, 그런 의미가 있고요. 예, 그래서 그런지 보안업체라든지 경찰이라든지 이런 직업적인 부분에서 종사하는 분들이 예, 굉장히 있고요. 공무원, 그리고 병원, 병원 종사자들도 괜찮습니다. 예, 이분들은 말 그대로 시장 가면 사려사려하고, 그리고 초상난집 상가집 가면 곡소리 합니다. 아주 뭐 그 예능적인 부분이나 어떻게 보면 연기자들도 이 계통에 많이 있다라고 그렇게 보여지고요. 특히 이제 무속인이라든지 이 무대에 설 수 있는, 에, 그런 어떤 배우적인 측면에서 상당히, 에, 소질이 있다고 이렇게 보여지고요. 그 애정적인 측면에서 보면 아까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이분들은 좀 시간을 두고 깊이 사귀어야 이분들이 이분들의 그 속사정을 알 수가 있고 진심을 알 수가, 예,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그래서 그런지 좀 믿음을 주려면 이성하게, 이성에게 경쟁권을 좀 넘겨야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 그리고 좀 똑똑하고 말을 잘 하시다 보니까 그 상대 이성분들이 예, 좀 많이 좀 질리는 편이죠. 예, 좀 어리, 어리숙한 척이라도 좀 하시고, 어, 잘 못 알아듣는 듯한, 예, 너무 똑똑한 척, 똑똑한 척 하시면 안 된다는 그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건강 관련해서는 쇠가 녹스, 녹이 스는, 아, 그런 현상입니다. 쇠가 녹이 쓴다. 예, 무슨 얘기냐? 그 가래가 끓는다는 얘기예요. 예, 해수병이나 기침, 그래서 폐질환 같은, 혹은 결핵, 뭐, 예, 딴 쪽으로 생각하면 풍이 올 수도 있습니다. 아, 이분들은 풍이 오고 치매에 좀 약간 취약하고, 예, 그렇습니다. 예, 그게 이제 또 관재로는 이분들이 그 아랫사람들하고 좀, 좀 불협화음이 있는 경우가 조금, 예, 제가 주위 몇 분들이 그런 현상을 보이는 경우가 있는데, 아랫, 아랫사람들한테 좀 신망을 잘 이렇게 얻지 못하는 경우가 주로 있어요. 예. 예, 이분들은 그냥 격이 없이 지나고 뭐 격식이 없다 보니까, 예, 그런 생각들을 안 하시는 분들도 좀 계시는데, 예, 그 아랫사람이나 밑에 사람들한테 가끔가다 바칩니다. 이렇게. 예. 그냥 그런 쪽인 부분에서 조금 직장이라든지 사업적인 측면에서든지 송사가 들어올 수 있고 약간 구설이 끌어서 시끄럽겠습니다. 그리고 이천이 년 경자, 경자년에는 그, 이 바람을 만약에 피게 되면 좀 들통이 나는 형국이고, 들통 나면 또, 예, 또 뭐 이혼 소송 들어오고 집안이 시끄럽습니다. 그러니까 잘 유념하셔서, 예, 자기 신변 정리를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마음이 좀 심란하고 나이가 드셨더라도 어떤 이성적인 부분 좀 음, 음란한 생각이 들고 좀 음탕한, 예, 그런 생각을 가질 때가 종종 있을 겁니다. 그거는 이분들이 뭐 이상해서가 아니라, 예, 운에서 그런 게 들어왔어요. 그래서 운기가 그렇다고 보니까 어디 가서든 조금 풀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들고요. 여성분이든 남성분이든, 예, 치정으로 인해서 금전 손해를 보고, 예, 또 가정불화도 오니까 처신을 좀 잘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 이분들은 출행에 있어서 정동쪽이나 정남쪽은 가급적 좀 피하시라고 이렇게 예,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정동쪽, 정남쪽은 가급적 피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사운도 있는데 이사를 진짜 가시는 분들이 이쪽 방향으로 가시면 안 되겠죠? 예. 이상 뭐 여러 가지 잡다하게 얘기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